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니고요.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얼마 전 또 연예계가 소설책 한 권이 출간되면서 아주 떠들썩했습니다. 바로 소녀시대 전 멤버 제시카. 제 입으로 제시카라는 말을 한 게 좀 오랜만인 것 같네요. 아무튼 소설책을 하나 내셨어요. 샤인이라는 제목의 소설책인데 외국에서 출간되고 이게 이제 국내 번역본이 출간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하나 발생하죠. 바로 내용, 소설의 내용이 SM과 그리고 소녀시대를 저격한 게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이 제기가 되면서 많은 그 이슈를 좀 불러일으켰습니다. 뭐 주인공이 뭐 제시카랑 많이 닮았다느니, 뭐 다른 멤버들이 시기와 질투를 하는 그런 내용이다, 뭐 이런 말들이 많았어요. 국내에서 홍보용 문구로 전 소녀시대 멤버 제시카의 자전적 소설 뭐 이렇게 홍보를 했었는데 이제 이게 문제가 되니까 자전적 소설 대신에 제시카의 소설 데뷔작으로 바꿔서 10월 말에 재출고를 했습니다. 뭐 다른 나라에 있는 샤인 표지에는 또 소녀시대 응원봉으로 보이는 이미지가 삽입되어 있고 의혹이 끊이지가 않았던 책이었는데요. 뭐 저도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책을 비판할 자 책을 다 읽고 와라 라는 말이죠. 예, 물론 방금 제가 <laughs> 지어낸 말인데요. 아무튼 출퇴근 시간 틈틈이 책을 읽으면서 이게 한 440쪽 정도 되거든요. 다 읽었습니다. 완독했고요. 여러분들께 이 논란의 소설 샤인, 과연 언론에서 얘기하는 것과 얼만큼 일치하는지 팩트체크 한번 하면서 전체적인 줄거리 그리고 제가 느낀 점들, 제가 또 소녀시대 오랜 팬으로서 느끼는 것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뒷광고 아니고요. 아무튼 예, 가보도록 합시다.
토니스튜디오.
이 영상에는 줄거리 스포일러가 일부 포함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책의 구성부터 먼저 볼게요. 제시카의 소설 데뷔작이라고 나와 있어요. 바뀐 버전이죠. 수정된 버전. 원래는 자전적 소설이라고 나와 있었는데 논란이 되자 바꿔서 다시 출시를 한 모습이고요. 여기 안에 보면은 포토카드를 주더라고요. 근데 굳이 열어보고 싶진 않아서 안 열어봤는데 지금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투명한 재질로 된 두 장을 줬습니다. 뭐 잘 가지고 있을게요. 예, 뭐 혹시 댓글로 필요하신 분들, 참고로 먼저 말씀드리자면 제시카에 대한 저의 좀 개인적인 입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좋지만은 않습니다. 일단 그렇다고 또 마냥 밉지만은 또 않아요. 자기의 미래를 선택한 거고 그냥 그 앞날을 응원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는데, 네, 뭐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 좀 뒤에 가서 얘기를 하도록 하고, 일단 이 책의 전반적인 내용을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K-팝 스타를 꿈꾸는 뉴욕 출신의 레이첼이 주인공이고요. 주인공이 한국에 넘어와서 대한민국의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DB 엔터테인먼트에 들어가게 되면서 겪는 성장 소설이에요. 그래서 이 책은 분량이 분량인지라 크게 나누면 세 파트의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어요. 레이첼을 중심으로 한쪽은 그러니까 연습생으로서 데뷔를 하기 위한 그런 내용들이 있겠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라이벌인 대기업 회장의 딸 추미나와 세계적인 슈퍼스타 제이슨과 펼쳐지는 어떤 러브라인, 이런 것들이 주로 전개되는 메인 스토리고요. 부가적으로는 이제 서울국제학교에 다니고 있는 주연, 대호, 해리, 레이첼의 친구들 다루는 그런 서브 스토리 하나가 있고, 로스쿨을 몰래 다니고 있는 아버지와 고등학교 시절 배구 선수였던 어머니, 그리고 여동생 레아, 이렇게 해가지고 레이첼의 가족을 다룬 이야기가 또 서브 이야기 두 번째로 들어갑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로 나눈 파트 중에서 레이첼의 친구 이야기 있잖아요. 주연, 대호, 해리와의 어떤 삼각관계, 뭐 러브 스토리 뭐 이런 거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부분은 정말 재미가 <laughs> 없었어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그 파트는 제가 크게 집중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굳이 뭐 리뷰 같은 걸 하지 않을게요. 그래서 레이첼은 DB 엔터테인먼트 소속의 연습생이에요. 데뷔를 위해서 처절하게 생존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담아내고 있고, DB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엄격하고 연습생을 사람 취급 안 하고 돈 버는 바비 인형 수준으로 보는 그런 비인륜적인 그런 단체로 묘사가 돼요. 그리고 레이첼과 이제 경쟁하는 연습생들, 특히 이제 추미나라는 캐릭터가 가장 메인 라이벌 빌런으로 묘사가 되는데요. 데뷔를 하기 위해서라면 레이첼에게 술에 약을 탄다든지 약 먹고 구토하는 장면을 영상으로 찍어서 레이첼의 어머니에게 보내는 등 <laughs> 그런 캐릭터고요. 그리고 주인공인 레이첼 못지않게 가장 많이 나오는 사람이 바로 제이슨이라는 인물입니다. 제이슨은 이제 DB 엔터테인먼트 소속의 세계적인 밴드 넥스트 보이즈에 소속된 아주 아주 인기가 많은 슈퍼스타입니다. 캐나다 토론토 출신으로 유튜브 스타로 뜨게 되면서 DB 엔터테인먼트에 캐스팅이 돼가지고 이제 데뷔를 하게 된 거죠. 근데 뭐 모든 소설이 그렇듯 그런 슈퍼스타가 나 같은 하찮은 연습생한테 사랑에 빠지는 어떤 그런 스토리가 매력적으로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이 소설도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제이슨이 레이첼에게 사랑에 빠지게 되고, 제이슨의 솔로 앨범의 피처링을 맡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막 경쟁하는 과정에서 추미나랑 레이첼이 동시에 캐스팅이 돼가지고 트리오로 뭐 월드 투어를 진행하게 돼가지고 투어를 진행하면서 몰래 뭐 비밀 데이트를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 이제 그 노래가 차트 1등을 하게 되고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되고, 근데 또 뭐 스캔들이 터지고 그래서 나락으로 갔다가 마지막에 갑자기 9인조 걸그룹으로 데뷔를 하게 되는 뭐 그런 내용인데, 사실상 소설로만 봤을 때는 썩 좋은 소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읽어보면 개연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도 많고 왜 갑자기 왜 약간 이런 부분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뭐 칼럼니스트나 문화평론가 수준은 아니지만 스토리는 그래서 내용면에서는 크게 기대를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딱 그냥 팬픽 수준. 자, 그럼 이 책이 왜 논란이 됐는지 봐야겠죠? 제 느낀 점을 함께 얘기해드리면서 이게 왜 논란이 됐는지도 얘기해드리고 복합적으로 얘기해드릴게요. 느낀 점 첫 번째는 뭐냐면 제시카가 너무 오버랩이 됩니다. 일단 DB 엔터테인먼트는 청담동에 있고요. SM도 청담동에 있죠. 레이첼은 뉴욕 출신입니다. 미국 출신이라는 거죠. 연습생 기간을 7년을 했어요. 제시카도 딱 7년을 했거든요. 마지막에 데뷔한 걸그룹이 9명이고 그룹명이 걸스 포레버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 별명이 레이첼 공주예요. 왠지 공주하니까 또 얼음 공주가 생각나죠. 그리고 <laughs> 오이를 싫어합니다. DB 엔터테인먼트의 구내식당에서 오이 샐러드를 먹다가 구토를 했던 그런 일화가 들어가 있는데요. 제시카는 알다시피 오이를 싫어하는 걸로 굉장히 유명했죠. 여동생 레아와 5살 차이가 납니다. 제시카의 동생인 FX의 크리스탈 씨와 딱 5살 차이가 납니다. 소설에서 김자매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언급합니다. 실제로도 정자매라는 말로 그 둘을 많이 부르곤 하는데, 그러니까 좀 이런 것들이 이 책을 계속 읽으면서 레이첼에게서 제시카가 자꾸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노렸다고 볼 수밖에 없다, 솔직히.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레이첼 주변의 연습생들 그리고 DB 엔터테인먼트 모두가 약간 자꾸 실제 있는 지금의 SM과 그리고 소녀시대 멤버들이랑 자꾸 오버랩이 좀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그래서 읽는 내내 썩 기분이 좋지만은 않았어요. 이거는 노렸다. 몰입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요거는 좀 네. 그래, 좀 그랬어요. 그리고 이 소설책에는 제시카가 투영된 인물이 또 한 명 더 있습니다. 바로 유지나라는 인물인데요. 7년 전에 데뷔한 일렉트릭 플라워라는 걸그룹의 주요 멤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연습생인 레이첼에게는 7년차 걸그룹 멤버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유지나라는 멤버가 어떻게 묘사가 되냐면, 아까 그 레이첼에게는 학교 이야기가 있다 했죠. 학교 친구들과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갔는데 그 제주도에서 탑스타와 데이트를 하고 있는 유지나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유지나가 7년 계약을 끝으로 DB 엔터테인먼트와 함께하지 않기로 했다 하면서 방출을 통보받았다고 묘사가 돼요. 공교롭게 제시카가 팀을 나가게 된 거는 7년차 때 팀을 나가게 됐거든요. 비슷해요. 상당 부분이 비슷합니다. 읽으면서 오버랩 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배제하고 이 책을 읽으려고 해도 배제가 절대 되지 않을 내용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레이첼이 포장마차에서 술을 먹고 있는 유지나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때 그 유지나 씨가 책의 내용에 보면은 내가 재계약을 하지 않기로 선택한 거지 쫓겨난 게 아니다. 근데 DB 엔터테인먼트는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억울하다면서. 그러면서 뭐 원래 아이돌 계약은 7년 계약이 맞는데 강제로 3년 계약을 추가로 연장하는 거를 데뷔할 때 미리 써놔서 뭐 스위스의 어떤 금고에다가 넣어놨다 뭐 이런 내용도 담고 있고요. 아무튼 약간 되게 소속사를 되게 못되게 묘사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책을 읽으면 다 수긍하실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DB 엔터테인먼트는 우리가 가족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우리에겐 관심조차 없어요. 회사의 유일한 관심사는 우리를 시키는 일이라면 뭐든지 하게 하는 K-팝 기계로 만들어서 자기들을 위해 돈을 긁어 모으게 하는 것뿐이죠. 나는 이 K-팝 업계를 불태우고도 남을 비밀들을 다 안다고 이러면서 주정을 부립니다. 이런 점들. 그래서 요런 제시카의 모습은 또 유지나라는 인물에 투영을 시킨 게 좀 보이더라고요.
이 소설책 전반을 놓고 봤을 때 언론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8명의 멤버들을 다 안 좋게 묘사했다. 메인으로 등장하는 라이벌 관계 미나, 그리고 가끔씩 서브로 등장하는 이제 은지, 리지 뭐 이런 멤버 둘 정도만 출연을 하고 나머지 멤버들은 맨 마지막에 레이첼이 데뷔를 할 때 DB 엔터테인먼트 대표인 노 대표가 연습생을 호명할 때 나오는 그 짤막한 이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멤버들은 나오질 않아요. 그러면 멤버들을 안 좋게 묘사하는 부분은 없는 거냐? 또 그렇지만 또 않습니다. 이 소설책에 맨 첫 번째로 나오는 씬이 뭐냐면 DB 엔터테인먼트 안에서 모의 인터뷰 훈련을 진행하는 내용이에요. 9명이서 레이첼한테 정말 많은 걸 배우고 있어요. 그러고 인터뷰 딱 끝나면은 싹 변해가지고 막 인터뷰를 참 곧단 식으로 하시겠다 레이첼 공주님 막 뭐 이런 대사가 나와요. 맨 마지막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데뷔를 한 거예요. 그래서 데뷔 무대를 하기 전 인터뷰인 거죠. 카메라를 보고 웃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진짜 삶이 어떤 모습인지 볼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내가 다정하게 이야기를 계속하자 나머지 멤버들이 탄성을 내뱉었다. 심지어 내 양옆에 있던 수민이와 리지는 몸을 기울여서 나를 끌어안기도 했다. 나도 사랑이 넘친다는 듯 두 사람을 꼭 껴안았다. 수민이와 리지가 긴 손톱으로 내 팔을 할퀴는 동안 인터뷰어는 활짝 웃었다. 모든 멤버의 사이가 참 좋은 것 같네요. 물론이죠. 미나가 완전히 들뜬 목소리로 대답했다. 이때 말하는 그 미나는 이 소설 전반에 나오는 그 빌런 미나가 맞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뒤에 무대에 오를 때는 나는 지금 K-팝 스타로서의 꿈을 이뤘고 온전히 내 무대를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너네들은 그 들러리에 지나지 않는다는 식의 그런 뉘앙스로 말을 하면서 걸스 포레버의 데뷔 무대를 하면서 이제 소설이 끝납니다. 다 읽고 책을 덮는데 사실 읽으면서 기분이 좋겠습니까? 솔직히 저는 좋지 않았어요. 심지어 불쾌하다가 더 맞는 표현일 정도로 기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책의 맨 마지막에 제시카가 쓴 두세 페이지 정도 분량의 감사의 말이 있더라고요. 저는 내심 기대를 했어요. 책의 재미와 흥행을 위해서 자신의 모습을 적극 투영한 레이첼이란 주인공과 이 모든 것들이 본인이 생각하는 이 소설의 완벽함을 위해서 꼭 필요했던 요소였다고 생각했더라면 마지막에는 감사의 말 정도에는 이 모든 건 재미를 위한 픽션일 뿐이니 옛 동료들에 대한 억측과 비난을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라는 그 짧은 문장 한마디만 써줬더라면 이렇게 큰 실망과 불쾌함을 안겨주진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제시카를 응원하는 입장이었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었고 근데 그거를 소녀시대와 병행할 수 없었기 때문에 팀을 나온 거잖아요. 물론 나오는 과정이 그렇게 매끄럽지만은 않았어요. 갈등도 있었고 뭐 나름의 사정도 있었겠죠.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언론에 공개된 것들 그리고 그냥 추측 뭐 이런 것들로만 파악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모르지만 어쨌든 결과는 탈퇴니 함께해온 시간을 봐서라도 그냥 앞으로의 미래를 응원하겠다. 저는 이런 입장이었고 지금도 아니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 책을 읽으면서도 이런 언론에 공개된 내용이 사실이 아니길 바랬어요. 이 제시카의 앞날을 응원해주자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는데 마지막 책을 덮으면서 느꼈던 그 불쾌함은 남아있던 그 응원하는 마음까지도 이 책을 덮으면서 같이 덮게 됐습니다. 아, 참 지금 소녀시대 멤버 8명이 제시카를 언급하고 있지 않잖아요. 자꾸 이런 식으로 서로 갈 길 가면 될 것을 굳이 굳이 갈등 조성해서 좋았던 기억마저도 안 좋은 기억으로 바꿔버리는 이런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책도 안 읽어보고 까기 싫어서 책을 읽어봤지만 더 실망만 남았던, 다소 주제가 자극적이고 분쟁을 일으킬 수 있을 법한 내용이었는데 한번 용기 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좀 더 재밌는 영상 직접 해보고 느낀 점 얘기하는 솔직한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토니스튜디오의 토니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씁쓸하네.